안녕하세요. 기상청의 박지영입니다. 십육 시 한반도 위성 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백일 기도를 살펴보면 대기 중상층 기압계에서는 우리나라는 현재 약한 기압능에 들어 있습니다. 내일은 캄차카 반도에 있는 기압능의 영향으로 중국 북동지방의 저기압이 동진하지 못하고 회전하면서 단파골의 영향을 받아 내일 후반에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양의 와도역에 들겠습니다. 모레부터는 다시 기압능의 영향으로 우리나라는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칠백일 기도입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건조역에 들어있습니다. 저기압이 저-, 회진하면서 기압골에 동반된 습수역이 내일 우리나라 쪽으로 남동진하면서 우리나라는 저습수역에 들 것으로 예상되지만 점차 약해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압골 후면으로는 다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이후에는 건조역에 들 것으로 보입니다. 팔백오십일 기도입니다. 대기 하층 기압계에서는 중부지방의 기온선이 영 도까지 떨어지면서 현재 쌀쌀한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 새벽에도 중부지방의 기온선이 영 도 이하로 떨어지고 복사냉각에 의해 기온이 내려가면서 중부 내륙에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으며 남부 내륙 일부 지역에서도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후반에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후부터 밤 사이 중부지방과 일부 남부지방에는 한때 약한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압골이 지나간 후 다시 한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더욱 낮아져 모레는 평년보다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